정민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다. 출근, 회식, 월급, 카드값. 그의 인생은 늘 정해진 루틴 안에서 돌았다. 그런데 어느 날 회식 자리에서 후배 민석이 말했다. 형, 요즘 주식 안 해요? 저 10만 원이 30만 됐어요. 그 한마디가 정민의 귓속에서 오래 맴돌았다. 나도 해볼까? 결혼 전 몰래 남겨둔 비상금 300만 원. 그는 그 돈을 실험 삼아 비밀 계좌로 옮겼다. 처음엔 놀라웠다. 3일 만에 15% 수익. 숫자는 마치 마법처럼 올라갔다. 정민은 그날 퇴근길에 혼잣말했다. 이게 진짜 돈 버는 맛이구나. 하지만 그날부터였다. 잠든 아내 수진 옆에서 몰래 핸드폰을 켜고 회사에서도 화장실에 숨어 차트를 확인했다. 수진이 물었다. 요즘 왜 그렇게 폰만 봐? 정민은 웃으며 대답했다. 회사 일이 좀 많아서 그래. 그의 인생 그래프는 그때부터 조금씩 파란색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처음에 운은 오래가지 않았다. 빨간 막대는 사라지고 파란 선이 길게 늘어졌다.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5%. 정민은 스스로를 위로했다. 괜찮아, 잠깐 흔들리는 거야. 다들 그랬대. 하지만 그 다들은 누구인지 몰랐다. 유튜브 속 모르는 사람들의 목소리일 뿐이었다. 점심시간에도 밤에도 그는 차트만 봤다. 수진은 말했다. 요즘은 나보다 폰이 더 좋나 봐. 정민은 애써 웃었다. 아니야, 진짜 일 때문이야. 그러다 어느 날 학원비 자동이체 실패 문자 한 통이 날아왔다. 잔고 부족으로 결제 실패. 정민은 식은땀을 흘렸다. 그 돈 며칠 전 물타기 애썼다. 날이 갈수록 손실은 커졌다. 결국 그는 신용거래 버튼을 눌렀다. 이번엔 진짜 복구할 수 있어. 하지만 일주일 뒤 스마트폰 화면엔 잔인한 숫자가 떠 있었다. 마이너스 1784만 2천 원. 그는 멍하니 커피잔을 떨어뜨렸고 산산조각 난 유리처럼 그의 표정도 부서졌다. 퇴근하자마자 정민은 느꼈다. 집안 공기가 이상했다. 거실 한가운데 노트북이 켜져 있었다. 그 화면엔 그의 비밀 계좌가 떠 있었다. 수진이 조용히 말했다. 이게 뭐야? 정민은 숨이 멎었다. 그냥 잠깐 해보려던 거야. 잠깐이 1700만 원이야? 그동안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정민은 고개를 숙였다. 다시 벌어서 다 메꾸고 말하려 했어. 수진의 눈빛은 싸늘했다. 당신은 돈을 잃은 게 아니라 신뢰를 저버린 거야. 그날 밤 정민은 가방 하나를 들고 집을 나왔다.
비가 내렸다. 편의점 파라솔 아래서 그는 혼잣말했다. 그래, 이제 진짜 끝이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목소리가 속삭였다. 아직은 아니야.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는 낡은 포스트잇에 적었다. 이번엔 진짜 공부부터. 신림동 고시원. 형광등이 깜빡거리는 좁은 방에서 정민은 새 인생을 시작했다. 그는 다시 차트를 켜지 않았다. 대신 노트를 폈다. PER, PBR, 재무제표란 무엇인가? 하루하루 공부하며 자신에게 말했다. 이번엔 감이 아니라 근거로. 낮에는 택배 상하차 알바, 밤에는 공부와 독서. 3개월 만에 모은 돈 100만 원으로 그는 다시 주식 계좌를 열었다. 이번엔 단타 대신 장기. 수익률보다 신뢰율이 먼저야. 그의 일기장엔 그런 문장이 자주 적혔다. 3년 후 통장에는 1,000만 원이 찍혔다. 그는 오랜만에 수진에게 메일을 썼다. 그때의 바보가 이렇게 변했어. 그리고 첨부 파일. 제주도 2인 항공권 예약 확인서. 제주도의 노을 아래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았다. 수진이 말했다. 당신이 돈을 잃었을 땐 나도 같이 무너졌어. 근데 이제 보니까 우리가 잃은 건 돈이 아니라 방향이었네. 정민은 바다를 보며 미소 지었다. 이제 내 인생도 장기 투자야. 바람이 불어왔다. 노을빛이 둘의 얼굴을 감쌌다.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파도에 섞여 들렸다. 정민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다. 그래, 마이너스도 반등할 수 있지..